할렐루야. 우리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한 주를 승리로 이끄는데 가장 중요한 수요일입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수요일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왜 중요할까 생각해 봤더니 한 주의 딱 중간이 오늘 수요일이고 목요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자칫 주일날 받았던 은혜가 조금씩 조금씩 사그러들고 점점 우리의 신앙이 다운될 수 있는 이때요. 그래서 코로나 이전에는 우리 옥토교회도 수요일날 뭐가 있어요? 예, 수요 예배가 있어요. 내가 영적으로 다운되려고 하는 그때에 이 수요일날 수요 예배를 통해 다시 한번 영적 긴장감을 가지고 한 주를 승리하는 데 있어서 큰 영적인 도움과 힘을 받는 날이 바로 수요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요 예배는 드리지 못하지만 오늘 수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 영적 긴장감을 가지고 자칫 영적으로 다운될 수 있는 우리 한 주의 중간 수요일에 우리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사사기 11장 우리 11절의 말씀을 살펴볼 터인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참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영적으로 큰 도전을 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오늘 사사기 11장 1절 11절 말씀을 보면 별로 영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말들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쫙 찾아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길르앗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이 전쟁을 앞두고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의 영적인 장로들이 그들을 구원해 줄 리더로서 입다를 찾으러 갑니다. 아마도 이 입다라는 사람이 힘도 세고 키도 크고 전쟁에 능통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 장로들이 누굴 찾으러 간다고요? 입다를 찾아가서 우리의 지도자가 되어줄 것을 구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큰 전쟁을 앞두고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의 영적인 리더인 장로들이 이스라엘 나라를 이끌 사람을 뽑으려고 할 때 이스라엘 백성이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이 잘 아는 거예요. 이스라엘 나라의 영적인 지도자라면 한 나라의 리더를 세울 사람을 뽑으려고 할 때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고 그 입다를 이스라엘 나라의 지도자로 세워야 되는데, 오늘 본문 사사기 11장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나라 지도자들이 단 한 번도 하나님을 구하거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했다는 내용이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그리고 입다도 마찬가지예요.
입다도 이스라엘 나라의 지도자로 세우기 위해서 이스라엘 나라 장로들이 왔을 때에 그가 나를 이스라엘 나라 지도자로 사람들이 뽑으려고 하는구나. 그렇다면 그가 이스라엘 나라의 지도자감이라면 무엇을 먼저 하는 게 맞아요? 하나님, 제가 지금 22점에 길르앗 사람들을 위해서 영적인 지도자가 되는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이 맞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안타깝게도 우리 사사기 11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장로들도 그렇고 입다도 그렇고 하나님께 묻고 무슨 일을 했다라는 말이 단 한 구절도 없어요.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우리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답게 오늘 하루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냥 매일 성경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 한 주의 중간인 수요일입니다. 내가 한 주를 승리하기 위해서 저에게 필요한 영적인 모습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하나님을 구하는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루 여러분 살아갈 때 긴장하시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구하고 그 뜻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며 승리하는 오늘 수요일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오늘 사사기 11장 우리 1절 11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영적인 가나안인 이 세상 가운데 정말 정말 승리하는 방법이 무엇일까? 그러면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우리가 한 주를 승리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맞아요. 성령 충만은 다른 뜻이 아니에요. 내 삶 가운데 성령, 우리 주님으로 가득 채워 있는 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해요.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으로 가득하게 되면 세상의 것, 세상의 근심, 세상의 물질 쾌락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가장 큰 방법, 내 안에 주님으로 충만하여서 세상의 것들이 비집고 들어올 것이 없고 오직 주님의 뜻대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오늘 수요일 하루 우리 승리하는 우리 옥토교회 성도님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